아, 자, 봅시다. 아까 전에 여기서 저를 또 죽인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어, 역시나 제 하나님이 내려주신 그 예지력이 맞닥뜨려졌습니다. 지금 네 번째 죽였어요, 저를. <laughs> 대단하죠. 예. 자, 또 한 번 제가 예지력을 발휘해갖고 내가 여기다 또 병력을 두면은 이 사람들이 나를 또 공격해서 죽일 것이다. 어? 공격하고 피해를 입히고 죽일 수도 있다. 또 내 예지를 해볼게요. 자, 봅시다. 이 삼봉이라는 사람이 저를 죽였네요, 이번에. 제가 친구를 그 취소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를 취소한 것 때문에 이 사람이 화날 건 없어요. 그죠? 화날 게 없는데 죽인다? 그러면 이 사람 변태 같은 성향을 가진, 그때 비꼬면서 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의 계획에서는 어긋난 거야. 그래서 화가 나고 저를 죽인 거예요. 어. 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러 파티를 추방한 거예요. 왜냐? 아, 뭐 의미가 있어야지. 이 사람하고 뭐가 있어요, 저랑? 아, 이 사람 저 모르잖아요. 이 사람이 저에 대해서 뭐 해준 거 없잖아요. 해주는 거? 그냥 비꼬는 거, 놀리는 거, 뭐 해, 잔머리 굴리는 거. 그거 빼고는 저는 겪은 게 없어요. 아니면 어떤 거 잡는 데 대해서 어, 잡아드릴게요. 같이 잡아드릴까요? 이런 적도 없고, 사냥을 같이 하면서 도와준 것도 없고. 없어요. 아니면 남들이 나를 계속 타겟팅하면서 이런 상황에서 저에 대한 편이 들어, 편이 되었어요? 아니요. 그러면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 사람은 그냥 관리자다. 어? 제가 관리자로 이제 관리자 측근인이 얘기도 아니니까 관리자라고 할게요. 이제 요약해갖고 너무 계속 친구니 측근이니 누나니 동생이니 하니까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요약을 해가 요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는 제가 암만 생각해봐도 계속 지속적으로 친구니 동생이니 누나니 형이니 측근이니 얘기를 하니까 너무 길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계속 했거든요. 그것도. 그래서 요약을 한 바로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관리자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관리자가 음 그러니까 과금 유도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을 나는 과금 유도 당신을 하지 않았어라 할지라도 방관을 했다 라고 한다면, 저는 제가 생각하는 제가 제가 판단한 부분에서는 과금, 아, 관리자예요. 어. 똑같은 관리자예요. 방관을 해도 관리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친구가 옆에서 살인을 저지르고 도둑질하는데 옆에 보고만 있어요. 왜? 자신은 안 했다 이거예요. 그래도 그 사람조차도 그 방간죄에 해당되는 거예요. 잘못이에요. 그 사람도 도둑, 도둑이에요. 예를 들자면 도둑이에요. 왜? 방간했잖아요. 방간죄가 그게 무서운 건데 어떻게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옆에서 살인을 저지르는데 친구가 구경을 해요. 그러니까 자신은 아무것도 안 했대요. 아니 뭐 하셨냐? 친구가 이렇게 살인을 저지르는데 저는 살인 안, 안 저질렀어요 라고 한다고요? <laughs> 전 이해, 이해할 수 없고요. 그거 죄예요. 제가 생각하는 죄입니다. 음. 죄라고 생각하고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선은 많은 부분에서 이 게임에서 일어난 일들을 방관하고 있다 하는 모든 사람들은 유저라 할지라도 유저라 할지라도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는데 방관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관리자예요. 어, 그렇게 제가 정의를 내, 내려드릴게요. 관리자입니다. 어, 지금 제가 예지를 다시 한번 낼게요. 마지막이에요. 다섯 번. 저도 쉬는 시간을 제가 만들어야죠. 어, 제 생각대로 쉬는 시간을 내가 만들고서 써야 되니까 우선은 지금 네 번째 저를 죽였습니다. 다른 사람이 와서 저를 또 죽일 것이에요. 예지할게요. 다른 사람이 또 와서 저를 병력을 고갈시키고 죽일 것이다. 어? 죽일 수도 있다. 어? 예지합니다. 저 신내렸었어요. 어렸을 때. 하나님의 그러니까 말씀도 듣고 제가 이렇게 나아가는 길에 있어서 아무튼 간에 하느님의 말씀까지도 들었었어요. 저는 아프면서. 음, 그래서 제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예지력이. 자, 보겠습니다. 저를 우선은 시간이 아까우니까 저거는 이따 확인하고요. 다시 한번 여기로 가겠습니다. 상궁 쟁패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부터 해볼게요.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항상 저는 라이브 방송을 하기 때문에 찍고 있지? 어, 찍고 있어요. 제 방송을 보면서도 그 흐름에 맞춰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왜? 저는 그 약간 뭐라 해야 돼? 저는 인기가 많으니까. <laughs> 이렇게. 뭐야 이거? 이게 뭐하는 거야? 스킬이 뭐요? 애매? 좀 뭔가 이상해요?
화살을 퍼부어 적의 목을 조이리.
죽어. 에? 이걸 두 번 쓰네? 이거 아까 한 번 썼는데? 아닌가? 뭔가 이상하네요. 좀 이상하네. 에? 피가 이렇게 나노? 피라는 게 뭔가 이상한데요?
너무 오래 잠들어 있었군.
아씨, 뭐야 이거. 예. 어씨. 얘 피 안 달어 왜? 잘. 이제 이제 다. 어우씨.
일만의 병사가 와도 난 옆 한 사람을 막지 못할 것이다.
상대가 안 됩니다. 응? 아무리 핵을 써도 저한테 상대 안 됩니다. <laughs> 아까 이상하게 뭔가 이상했거든요. 이 스킬을 썼는데 여기 화면 마우스로 보이시죠? 이 스킬을 썼는데 근데 또 써요. 뭔가 뭔가 이상해. 아니 이거 이거였나? 스킬이? 어, 좀 비스무리해서 헷갈려갖고 각가가 피가 잘 안 달았어요. 어, 그 부분에서 좀 이상해요. 각가가. 얘도 잘 피하기도 했는데 그건 컨트롤이라 하고 한다 하고 각가는 피가 좀 안 단 게 의아해요. 좀 살짝. 자, 봅시다. 보상. 자, 봅시다. 그러면 이게 매칭을 하면은 제 생각에는 이제 강한 게 들어와요. 왜? 영상을 봤기 때문에. <laughs> 열로 옮겨가죠? 그러면 또 여기도 강한 거 들어올 수 있어. 어? 영상을 봤기 때문에. 그래서 난 작업을 칠 거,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 시간에 애들이 없다고 한다면 작업을 하면은 분명히 작업으로 낚이고 그 다음에 제가 하면 돼요. <laughs> 아, 잠시만요. 무쌍은 이건 뭐야? 이건 또 이것도 해야 되네? 아, 이거 했네. 해야 된 게 아니라. 근데 전투력이 높아질 때마다 하면은 높아지긴 하긴 하는데, 근데 저런 게 다 정해져 있어요. 우승은. 왜냐면 작업한 애들이 다, 다 이제 하, 하거든요. 이게 뭐야? 수요 쟁봉에 오십만 전투력인데 무쌍광이에요. 어, 와호장룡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이거 작업입니다. 작업러예요, 얘. 관리자예요, 관리자. 작업러를 아니까 관리자예요. 이 버그입니다. 이게 참나 핵스 프로그램 써갖고 일 등 한 거예요, 이거 무조건. 이 전투력 보이시죠? 와, 이제 대놓고 하는데 너무 대놓고 하네요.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대놓게 하네요. 작업러예요. 질겜 유저 국곳은.
야, 참말로 씨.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